안녕하세요. 저는 원주 섬강초등학교 교사 이세연입니다. 네, 이번에는 6학년 1학기 수학 4단원 비와 비율을 함께 살펴보고자 해요. 선생님들 이제 이 정도 오시면 피로감이 분명히 쌓였을 것 같은데요. 수와 연산에서 분수와의 나눗셈 그리고 소수의 나눗셈을 지도하셨고, 그리고 2단원 각기둥과 각부를 지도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4단원 비와 비율이잖아요. 다 앞으로 저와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미리 제가 겁을 드릴게요. 비와 비율 엄청나요, 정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얼마나 엄청난지. 자, 이제 전체적인 흐름을 살펴보는 수학 겉핥기 한번 해볼게요. 네, 단원 개관을 한번 살펴보시면 비와 비율이야말로 우리 생활과 정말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어요. 물건의 가격을 비교할 때, 그리고 요리 재료의 비율이 될 때, 또 물건의 할인율, 그리고 야구 선수의 타율, 그리고 농구 선수의 자유투 성공률 등 이 비와 비율은 우리 일상생활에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트 가서 보시면 그 가격표 아래에 그 뭐 10g당, 100g당 이런 가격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가지고 아이들이 비교해 볼 수도 있고, 그래서 비와 비율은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그래서 이 일상생활 상황에서 학생들이 비와 비율의 개념 형성을 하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뭔가 계산을 하거나 그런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일상생활과 연계지어서 지도하는 것이 이 단원의 핵심이고요. 그리고 개념과 관련된 실제적인 활용 위주로 활동을 구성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너무 어려운 개념이 아니라 정말 우리 6학년 학생들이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그런 것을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은 또 6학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중학교의 함수 그리고 확률과 통계를 학습하는 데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일상생활과 연계도 지어야 되고 또 그걸만 끝나는 게 아니라 비와 비율을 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또 이 학생들이 중학교 가서 어렵지 않게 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아야 하는 그런 단원이기도 해요. 그럼 성취 기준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성취 기준은 두 양의 크기를 비교하는 상황을 통해 비의 개념을 이해하고 그 관계를 비로 나타낼 수 있다. 네, 성취 기준 자체에서도 어떤 과정으로 수업해야 되는지 대충 흐름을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율을 이해하고 비율을 분수, 소수, 백분율로 나타낼 수 있다. 네, 요 성취 기준인데요. 그래서 아마 우리가 이런 내용 요소와 기능 요소를 이 단원에서 학생들에게 길러줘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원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두 수를 먼저 비교하는 활동이 있는데요. 그래서 두 양의 크기를 뺄셈과 나눗셈 방법으로 비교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비를 알아볼 때는 비의 뜻, 그리고 비를 나타내는 기호를 사용하는 것, 그리고 실생활 상황에서 비를 구하는 그런 과정을 한번 해볼 거고, 비율에서는 비율의 뜻, 그리고 분수와 소수로 비율을 나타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그 다음에 비율이 사용되는 경우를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 그 비율 중에 백분율을 학생들이 구하는 것을 해보고, 또 백분율이 사용되는 경우를 알아보는 활동으로 이렇게 단원이 진행이 되네요. 그러면 이제 비와 비율을 하기 전에 학생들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진단하는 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단원 학습 계열을 보시면 선수학습, 본학습, 후속학습 요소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선수학습 요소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본학습 요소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과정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후속학습을 한번 보면 그 6학년 1학기 5단원 바로 다음 활동으로 후속학습이 이어져요. 그러면 또 선생님들 예상할 수 있죠. 4단원을 못하면 5단원도 못한다. 그래서 이 4단원 또 학생들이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6학년 2학기 4단원에 또 나오네요. 그럼 비와 비율은 해야 한다. 네. 그러면 이제 평가 문항 한번 구성해 볼 텐데요. 대응관계에서 규칙을 찾아 설명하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5학년 1학기 과정이에요. 이 과정이. 그러면 학생들이 작년에 배웠던 내용이기 때문에 또 잊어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 평가 문항을 딱 하나의 뭔가 답을 해내는 과정이, 그 문항이 아니고 이 과정 하나하나로 하면서 찾아가 보는 평가 문항으로 이번에는 구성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 표를 이용해서 대응하는 과정을 겪으면서 조금 유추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학생들이 진짜 모르는 것을 발견하기 위한 문항으로 구성을 해봤거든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도 수학 익힘 교과서에서 발췌했어요. 그리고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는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대응 표를 이용해서 식으로 나타내는 평가 문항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 다음에 분수와 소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문항을 이렇게 구성해 봤고요. 그래서 이 세 개의 진단평가 문항을 통해서 학생이 겪는 어려움을 예상해 볼 텐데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들께서 지금 요 비와 비율에서는 어떤 것이 어려워하겠다 한번 예상해 보세요.
머릿속에 그려지실까요? 우리 앞에 단원에서도 한번 해봤고, 그리고 선수학습 요소, 본학습 요소도 다 살펴봤기 때문에 이제는 선생님들께서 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그려본 거 한번 같이 보실게요. 그래서 비와 비율에서는 일단 대응관계를 모르는 학생이 있을 것 같아요. 이 대응관계가 도대체 뭐야? 그래서 요것을 한번 해보고요. 분수와 소수의 크기 비교를 못하는 학생이 분명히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학습 과정에서 비의 개념을 모르는 학생이 있을 것이고, 비의 개념 생각보다 학생들이 되게 어려워해요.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몇 대 몇 이거는 이해하는데 그 몇 대 몇의 몇의 개념을 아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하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비의 개념 모르는 학생이 있을 거고, 또 비율의 개념을 모르는 학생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모르는 학생이 수두룩한데 우리는 40분이라는 한 차시 시간 동안에 이 수두룩한 아이들을 동시에 가르쳐야 되잖아요. 그러면 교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학생 수준별 수업을 준비해 볼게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다 다른 수업을 해주면 너무 좋겠죠. 너무 좋은데 사실 되게 그게 어려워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수업 준비를 하실 때 미리 학생들을 지원할 수 있는 지원 방법만 조금 고민해 보시면 학생들에게 개념이나 원리를 조금 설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학생이 수행하는 시간 동안에 선생님들이 돌아다니시면서 그 학생에 맞는 지원 방법을 빠르게 알려주시면 그것이 선생님들이 알고 계시는 그게 피드백 과정이거든요. 그러면 학생들이 그 시간에 그냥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고 조금이라도 할 수 있게 되어서 그런 부분을 미리 고민해 보시는 차원에서 제가 4단계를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볼게요. 대응관계를 모르는 학생 첫 번째 무조건 구체물이에요. 모르는 학생은 사실 머릿속으로 그려내지 못해서 6학년 수준 정도 됐을 때 스스로 머릿속으로 그려내지 못해서 사실 이 수학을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에 보이고 뭔가 손에 잡히는 그 무언가를 아이들에게 주면 그래도 그 아이들은 조금 해내요. 그래서 구체물, 모양 조각이나 수카드 같은 걸 좀 주면 좋고요. 그리고 규칙 찾을 때 아까 진단평가 문항에서도 제가 대응표를 계속 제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바로 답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대응표를 완성하는 과정 속에서 학생들이 규칙을 찾을 수 있게 해서 대응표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위치 번호 카드는 무슨 의미냐면 그 규칙을 그 도형의 모양이라든지 그런 규칙 찾기 문제들이 있어요. 그럴 때 학생들이 그냥 도형을 쭉 나열해 보면 선생님들 눈에는 이게 첫 번째 도형, 두 번째 도형, 세 번째 도형 이게 눈에 보이시잖아요. 아이들은 그게 안 보이고 통으로 보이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순서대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런 나열되어 있는 거기 위에 아주 단순하게 이게 첫 번째 그림이야, 두 번째 그림이야 표시하는 그냥 번호만 붙여줘도 아이들이 단계로 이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치번호 카드를 활용하시면 학생들이 그 도형을 단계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을 조금 키워줄 수 있어요. 그래서 위치번호 카드를 제공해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요. 그리고 식으로 나타낼 때 식으로 바로 나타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게 또 어려운 학생은 우리 네모, 세모, 동그라미 이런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면 그래도 이 학생들이 조금 시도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부분을 대응관계를 모르는 학생은 지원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분수와 소수의 크기 비교를 못하는 학생들에게는 분수와 소수의 관계는 수직선, 단골 손님이에요. 수직선으로 하고, 분수를 소수로 바꾸는 걸 못하는 학생은 또 약분 개념이 나오죠. 이거 5학년으로 또 거슬러 올라가요. 그래서 약분을 못하면 6학년 과정 내내 계속 이게 걸림돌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는 것은 통분의 개념으로 가는데 또 통분을 못하면 계속 또 6학년 과정에서 1단원도 그렇고 3단원도 그렇고 4단원도 그렇고, 그럼 이 학생들이 사실 1단원에서 어려움을 겪은 아이가 해소되면 좋은데 이것이 6학년 1학기 1단원 수준이 아니라 5학년 수준이잖아요. 그럼 그 아이들은 그때부터 계속 어려움이 쌓여왔던 거예요. 그러면 본인이 어려우니까 점점 더 수학에 자신감이 없어지고, 그러니까 자꾸 다른 행동을 하게 되거나 흥미를 잃어버리는 약간 그렇게 선생님들이 계속 교실 속에서 겪었던 그런 문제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이 아이가 어떤 부분을 어려워하는지를 잘 발견하셔서 그 부분을, 그 가려운 부분을 딱 긁어주시면 이 아이가 그것만 해결해서 되면 1단원, 3단원, 4단원을 다 해낼 수 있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도 그 부분이에요. 그 작은 하나가 아이들이 계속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할 것인지 아니면 성공하는 아이들로 만들 것인지가 사실 이 부분이 되게 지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비의 개념을 모르는 학생은 두 수를 비교하는, 아까 두 수의 양을 먼저 비교하는 활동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비교하는 과정이 뺄셈 방법으로 하는 것이 있고 또 나눗셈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것은 교과서를 그냥 쭉 보시면 이 과정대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교과서 살펴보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그것들을 표로 나타내는 과정으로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비의 뜻은 이제 이 점 두 개, 이 몇 대 몇의 기호가 있는데요. 사실 선생님들이 그 저학년에 더하기 빼기, 특히 곱하기 나왔을 때 쉬울 거라고 생각하지만 학생들이 더하기와 덧셈의 기호와 곱셈의 기호를 헷갈리는 학생들이 조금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기호라고 하면 우리한테 너무 익숙해서 당연히 알겠지 하고 그냥 금방 설명을 해버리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이 기호도 반드시 명확하게 비를 나타내는 기호이고 그것을 한번 학생들이 직접 그려보는 활동으로 한 번은 명확하게 짚고 가셔야 그 기호가 헷갈리지 않아요. 그런 학생들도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호를 명확하게 제시하고, 그리고 비를 읽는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이거 어른도 어려워요, 사실. 그 뒤에서 조금 살펴볼게요. 얼마나 어려운지. 그리고 비는 기준양과 비교하는 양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기준양과 비교하는 양을 또 학생들에게 제시하고, 그리고 절대적 비교라는 거를 조금 학생들에게 알려주면 쉽게 접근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의 개념은 이러한 과정으로 선생님들이 차근차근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율의 개념을 모르는 학생에게는 비율의 뜻을 비율이기 때문에 그림을 제시하고, 그리고 그것을 비로 나타낸 다음에 그 다음에 비율로 바꾸어 보는 활동으로 해보면 학생들이 조금 더 비율을 이해하기 쉽더라고요. 그리고 실생활과 연계할 때 비율의 계산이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계산기를 제공해도 괜찮고, 네, 학생들이 어쨌든 이 연산으로 인해서 원래 배워야 할 것을 못 배우는 상황을 방지하고자 이런 지금 파트에서는, 네, 이런 영역에서는 그 계산 도구를 주어지면 학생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백분율은 이중수직선과 모눈종이, 우리 이중수직선은 아까 그 소수의 나눗셈에도 했었는데 그것을 활용해서 학생들이 이것을 통해서 조금 더 쉽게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비와 비율 단원에서는 사실 새로운 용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비, 비율, 백분율. 그래서 이 용어를 먼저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 두 수의 나눗셈을 비교하기 위해 기호 이것을 사용하여 나타낸 것을 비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기호라는 걸 알려주고, 그리고 비는 두 수의 나눗셈, 두 수를 나눗셈으로 비교하는 거다라고 설명해 주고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쓰고 한번 써보게 하고 읽는 것을 3대 2라고 읽는다. 근데 이제 이게 비를 읽는 방법이거든요. 3대 2는 3과 2의 비, 요거까지는 괜찮아요. 3의 2에 대한 비. 이제 근데 여기서 이제 무너지죠. 2에 대한 3의 비. 이게 무슨 말이야. <laughs> 애들이 막 3의 2에 대한 비, 2에 대한 3의 비. 선생님이 이거 무슨 말이에요. 너무 어려워요. 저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을 도입해서 학생들에게 그럴 때는 이렇게 설명해 주기도 하는데요. 학생들이 무지 헷갈려 한다는 것만 조금 예상해 보시고 선생님들이 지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기준량에 대한 비교하는 양의 크기를 비율이라고 하는데 이 비율은 분수를 이용해서 나타내는 거다라는 것을 한번 알려주고, 생각보다 학생들이 비율은 또 그렇게 어렵지 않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율을 구하는 것을 하고, 그리고 백분율은 기준량을 100으로 할 때 비율을 백분율이라고 한다. 그래서 기호는 이렇게 나타낸다라는 것을 학생들에게 명확하게, 새로 나오는 용어니까 이 용어를 조금 명확하게 전달하고, 그리고 비와 비율을 구하는 걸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들 이 비와 비율 단원 지도 계획을 세워보시면, 아니, 단원 지도 계획을 세워보셨을 때 굉장히 지금 이 교사용 지도서 또는 교과서 구성되어 있는 차시가 부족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지금 제시되어 있는 그 양은 제가 실제 지도에 봤을 때 턱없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유는 이것만 배우는 게 아니라 이것을 계산하는 과정에서 분수와 소수의 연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서도 학생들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연간 지도 계획을 세울 때 그 각 단원별로 차시 배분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조금 생각해 보셔서 우리 반 학생들에게는 이 단원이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하겠다 하는 것들은 좀 실수를 조금 늘려서 교과서에서 한 차시의 분량으로 나왔지만 우리 반 친구들에게는 두 차시 정도는 할애해야 되겠다. 이렇게 조금 시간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비와 비율 지도에 봤을 때 정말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차시까지 한번 고려해 보셔서 비와 비율 지도 계획을 세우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4단원 비와 비율을 알아봤는데요. 이제 2단원 남았어요. 네, 이제 5단원 여러 가지 그래프에서 찾아뵐게요.